머리 한 대. 나이스. 서버니 다시 도전하자, 얘들아. 서버니 가자.
음,
내려요.
내려. 한 팀 올걸? 오네.
한 대.
미안하 기절.
누웠어.
오른쪽 빠진 거 아닌가? 아직 나무도 있어?
오빠 쬐줘.
누운 거 같은, 누워있는데?
나
끝났다.
어, 잡았나?
온다, 이거 무조건 오는 거다, 이거.
갈랐다.
민다, 민다, 민다.
잡아야 되는 거야, 이거.
아, 내 앞에도.
뭐야? 하나, 오토바이.
오토바이 봐, 오토바이! 아, 오토바이!
오토바이 라스트 오토바이. 그럼 나 좀 천천히 살릴게.
이쪽 아니야?
어딘데, 오토바이.
에, 온다, 온다, 온다. 네네네네네네네. 네네네네, 따개비.
개피야, 천천히 해, 개피야, 천천히 해.
리얼 개피, 리얼 개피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, 킬 욕심내다가 너무 앞으로 나갔어.
아, 난 누나가 이거 잡을 줄 알고 얘 보고 내가 오른쪽 봐줄려 했는데. 싸움 져버렸네?
아니, 두 명이었어, 두 명이었어. 내가 몸을 너무 내밀고 싸가지고.
차 온다. 오케이. 아,
오빠 차 온다.
너 차 간다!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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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안 보인다.
머리 한 대. 나이스.
아, 이 새끼 미쳤나? 타서 보고 가는데?
아! 와, 나한테.
거기서 좀 쏴줘, 저 차 좀.
Last, last, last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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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끄.
잡았어, 잡았어.
아, 투스택. 나 연막 가져.
오케이, 차 온다. 오케이, 차 온다. 우리 차 온다.
제 트위트.
누나 저거 누나 못 봤어?
어, 나 오른쪽 건 못 봤어. 야야, 연막 쳐야 돼.
아, 제발.
또 온다.
누나 일로 와봐, 컨테이너. 이거. 제가 차에서 그냥 빼꼼하고, 그거?
이예, 뛴다, 뛴다, 뛴다. Buggy, buggy, buggy.
어디?
어디 법이, 어디 법이.
아, 오른쪽 돌.
저쪽 thank you.
여기 봐줄 수 있어? 4번 핑? 돌 뒤에 숨었어.
기다려봐.
우리 쪽 돌. 여긴가? 나이스.
다시 이거 기절컷.
저 그냥, 아, 근데 저 기절컷인 것 같은데?
아, 뛴다. 다시 오른쪽.
어, 기절컷.
맞지?
나 왜 6배야, 이거. 아씨. 두 명, 야, 붙는, 아, 너구나, 너구나.
단풍?
두 대. 컷, 컷.
애들 다 누워있다.
아, 그렇긴 했는데.
다이빙 움직이긴 했는데.
있다니까, 여기. M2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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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밑에 돌.
오케이, 나 이쪽 살짝만 붙어놔줄래?
하나 더. 나왔어, 길리.
누가 내 쪽. 둘.
내 가사.
셋.
좀만 좀 천천히, 천천히.
셋.
여기 더 있어, 근데.
엄청 많이 살았어. 천천히 해라. 이거 엄청 많이 살았어. 푸시하면 안 돼.
나 총 맞았어. 하나 기절. 쟤네도 하나 기절.
기다려봐. 오빠 거기 봐. 나 복귀 살리러 가.
엄청 많아.
천천히 와봐.
푸시하면 안 돼, 이거.
나 뒤로 빠질게.
나도 지금 피가.
여기까지 내려와야겠다.
응. 나이스.
얘 줄기절. 내 앞에 하나.
뒤에.
아, 여기 또 있네. 얘 4명이구나. 풀 스쿼드다.
왼쪽 언니.
너 여기 오른쪽 하나.
오빠 와줘야 될 것 같은데?
오빠 이쪽 빼고 봐줘야 돼.
아, 왔어. 폭 가고 있어, 뒤에. 폭 가고 있어. 기다려봐.
누나 돌 뒤에서 나 살려볼래? 지금? 얘네 지금 새끼절이야. 좀 폭 짧은 것 같은데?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오빠 복귀 살려줘.
나 뒤에 본다. 아, 뭐, 아니, 살리면 안 돼.
아, 복귀 살려줘야 돼.
뛰어왔을 거야. 뛰면 안 돼. 뛰어왔어요. 아까 뛰어오셨어.
누나가.
왔다, 내 앞에 왔다, 내 앞에 왔다.
내가 살릴게. 누나 붙어.
와, 나 죽는다, 이거. 왔다. 다 왔어, 3명. 3명.
일로 와봐.
붙었어, 천천히. 두 팀이야, 이거 두 팀이야. 아직 많이 남았어. 한 명 어딨냐? 숨어있는 애.
오른쪽 후락지 조심해봐, 니가. 사운드 났었어.
오케이.
150.
피 좀 갚게. 나 갑바 아프다.
나도 피감네.
뿌락지.
저기 있다. 그렇지.
4대 4인가 본데?
저기 끝에 보인다. 보이지?
내 앞에 두 명, 내 앞에 두 명이야, 이거.
내 앞이 어디? 건너?
하나 기절.
그러면 여기 앞에.
아.
나 하나 더, 거기. 저 조그만 나무.
뭐야, 지폭이 죽었네.
하나. 아, 나 폭 좀, 아, 폭 좀.
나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.
폭탄 같은 거 좀.
쏘던 거 기절, 쏘던 거 기절.
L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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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 하나. 라스트. 나.
나이스.
좋았다.
뒤에도 많이 한 것 같은데.
좋았다.
몰라?
몇 킬씩 했어? 7 많이 했어?
나 5kill.
나도. 5, 8, 10?
나 10 킬.
나 7.
와, 형 감사합니다.
와.
5, 8, 10.
그러면 15, 25, 30 킬 했는데?
거기, 우리 나랑 복귀 <laughs> 쪽에.
I'm rich, diamonds on my body rich, smelling like Versace rich, Jay-Z and Beyonce rich. I'm rich, I'm rich, I'm rich, diamonds on my body rich.